안녕하세요. 기상청 내일 날씨 예보 분석관 조용중입니다. 내일 새벽까지 제주도에 5에서 10mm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건조특보가 확대 및 강화되면서 전국 대부분의 지역에 건조특보가 발효 중인데요. 최근 들어 산불이 자주 발생하는 만큼 산불 등 각종 화재 예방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수도권과 강원 내륙 및 산지를 중심으로 0도 이하로 나타난 곳이 많겠고요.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겠으니 환절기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내일 기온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 3도, 대전 4도, 부산 8도, 낮 기온은 서울 14도, 대전과 부산 16도가 되겠고요. 낮과 밤의 기온차가 15도 이상으로 매우 크겠으니 환절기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내일 날씨 자료와 함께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오전부터 현재까지의 레이더 영상을 보시면 제주도 남쪽 해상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제주도와 남해안 일부 지역에 비가 내리는 곳이 있는데요. 남해안에는 오늘 밤까지 1mm 내외의 비가 더 내리겠고요. 제주도에는 내일 새벽까지 5에서 10mm의 비가 더 내리겠습니다. 기상특보 현황입니다. 현재 제주도 남쪽 바깥 먼바다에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이고요. 내일 오후까지 물결이 1.5에서 4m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건조특보의 경우 확대 및 강화되어 서울 동부와 성남 및 구리에 건조경보가 발효 중이고요. 그 밖에 전국 대부분의 지역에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대기가 매우 건조해 작은 불씨도 큰 불로 번질 수 있으니 산불을 비롯한 화재 예방에 각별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기압계 전망입니다. 내일 오전에 서해 고도 약 5km 상공에서 상층 기압골이 접근해 오고 지상에서는 중국 중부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대체로 흐린 날씨가 나타나겠고요. 오후로 가면서 중국 중부지방에 위치하던 고기압이 우리나라로 점차 이동해오면서 맑아지겠습니다. 산불 발생 시 행동 요령입니다. 우선 산불 발견 시 119나 112 또는 시군 구청으로 신고를 하시면 되고요. 산불 지역에서 대피할 때는 지대가 높은 곳으로 불길이 확산이 될 수 있으니 저지대나 도로 및 바위 등으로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 내일 날씨였습니다.